안녕하세요, 레오아빠입니다. 오랜만에 강화에 왔습니다. 강화하면은 어떤 음식이 떠오르세요? 순무, 밴댕이, 대하, 장어 등 많은 맛집이 소개되고 유명세를 치르고 있는데요. 오늘은 강화 현지인이 찾아먹는 꽃게탕집입니다. 강화 꽃게탕집은 강화읍에서 외포리 가는 길 좌우로 몰려있는데요. 외포리랑 석모도가 다리로 연결되어 상권은 많이 죽었지만 17년까진 외포리에서 석모도 배 타고 들어가야 돼서 항상 관광객으로 붐볐는데 예전 분위기랑은 사뭇 다릅니다. 꽃게탕집 간판은 저마다 기본 몇십 년 경력의 원조라는데 최소한 그 자리에 몇십 년은 아닌 것 같네요. 다른 곳 비하할 생각 없고 가본 적도 없기에 자주 먹고 즐겨 찾는 성안정 한번 소개해보려 합니다. 미리 고백하면 이번 영상은 술 먹고 취해 먹는 영상을 거의 못 찍었습니다.
뭔 개소리야!
원래는 식당에서 술 한잔하며 식사했지만 전에 포장해서 먹어보니 맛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. 음주 운전할 수 없어 포장해서 먹었는데 망했네요. 캠핑하며 꽃게탕에 소주 부릉부릉 달리는데 제정신인 게 이상하다고 위로합시다. 본격적으로 성안정을 소개하면 1996년부터 시작했으니 약 25년 정도 영업 중이고 주메뉴는 꽃게탕입니다. 꽤 오랫동안 가격을 올리지 않는 컨셉이었지만 슬금슬금 오른 가격이 지금은 소자 6만원, 중자 8만원, 대자 10만원입니다. 4인 기준 고기랑 먹을 생각에 소자 주문했고 밑반찬도 좀 포장해달라 했습니다. 집에서 끓여도 다르지 않을 맛은 확신하지만 도대체 물을 얼마나 넣고 끓여야 하는지 매번 헷갈리네요.
냄비에다가 넣고 물이 이렇게 좀 잠길 정도로, 그리고 푹 끓여서 먹어야 돼요.
냄비에 잠기고 푹 끓여서?
네. 그리고 이게 호박이랑 무랑 있는 거를 될 수 있으면 밑에다 넣고 꽃게가 위에 올라가게 하면은 더 좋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 맛있게 드세요.
자, 어쨌든 꽃게탕 한번 끓여봅시다. 사장님은 꽃게를 밑에 야채를 위에 놓고 불에 올리라 하셨지만 이건 뭐 도저히 그리할 수 없는 상황이라 그냥 압력밥솥에 넣었습니다. 재료가 충분히 잠기게 물을 넣고 오랜 시간 끓여야 돼서 처음부터 물을 많이 넣으면 분명 넘칠 거란 와이프 말씀에 물을 중간중간 보충해가며 끓였습니다. 10분 정도 센 불에 끓이자 익숙하고 시원한 냄새가 올라오네요. 바로 고기 구우러 갔고 그 사이 취했습니다. 그래도 성안정 꽃게탕에 대해 짧게나마 소개할게요. 보통 꽃게탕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시원한 국물입니다. 이런 관점에서 이 국물은 정말 시원하고 칼칼함이 좋은데요. 뭐라 하지? 강화 놀러와서 전날 과음하고 꽃게탕에 해장하러 갔다가 소주 더 마시는 바람에 집에 못 갈 수준입니다.
국물맛 베이스는 서해에서 잡힌 꽃게 더하기 무와 단호박이 잔뜩 들어가 있어 시원하면서 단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. 요 맛을 시그니처 베이스로 하고 이건 100% 확신할 순 없지만 잔새우가 많이 들어가 감칠맛을 가미하는 것 같습니다. 살이 꽉 찬 꽃게살과 시원한 국물이 그립다면 성안정은 단연코 강화 현지인이 추천하는 꽃게탕집입니다. 마지막으로 팁 하나 추가하면 순무, 깻잎, 조개젓 등 밑반찬도 훌륭하니 포장하실 거면 반찬도 같이 싸달라 하시고요. 식당에서 먹으면 밥 2공기, 소주 2병 이상은 어렵지 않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끝!